일단 시작부터 개새끼다. 어버이날을 인식조차 못하고 있었다. 친구와 통화 중이었다. 형도 어버이날에 식당 예약하려면 빨리 해. 자리 없더라. 아, 어버이날이구나. 다음날 누나한테 톡이 왔다. 이번에도 이벤트를 준비했다. 매년 누나 덕을 봤다.
너 왜 그래? 너 왜 그래? 맞네.
항상 박수치며 같이 즐거워했다. 아무튼 이번 어버이날은 집에서 먹기로 했다. 뭘 해먹을지 얘기를 하다가 누나가 너가 살 거야? 해서 이응이응 했는데 그냥 가만히 보고 있었다. 오랜만에 눈물이 났다. 창피했다. 한심했다. 아니다. 창피하고 한심하다. 이 나이 처먹고 아직도 나이값 못하고 이러고 있다는 게. 오늘의 감정. 아, 돈은 감사히 받았다. 개꿀! 끝!